여기 보, 네, 이건 시공하자가 맞습니다.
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
네. 네.
네, 저희 여기 동네 회관에 물을 쓰지 않아도 계량기가 막 돌아가서 일 톤이나 돌아갔어요.
하루에 일 톤?
모르겠어요. 하여간 얼마 동안에.
아, 그 계속 넣어서 계량기가 안 써도 돌아간다는 얘기죠?
네네.
아, 네. 저희가 한번 가봐야 되는데 저한테 주소를 하나 남겨주시고요. 오늘 오후나 내일 오전에 한번 가볼게요.
예. 예, 알겠습니다. 주소 남길게요.
물을 안 쓰는데 그냥 막 돌아가.
가보자. 얼마나 돌아가나 볼게요.
예.
많이 새네. 일단은 잠가보자. 학교.
이거 짠 거.
자, 일단 점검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예, 예.
음, 수도 많이 나간다고. 아이고, 하루 삼 톤이네. 구십.
하루에 그러면 어디서 샜을까요?
예. 네?
어디서?
한번 찾아봐야죠. 변기 이상 없니?
예, 그 변기는 제가 잠갔어요.
어, 오케이. 보일러실은 어디에요?
보일러실은 일로 와야 되는데.
네. 하루 삼 톤씩 돌아가요, 지금.
아, 근데 이게 여기 보면 누수가 저기 보일러나 이런 데서 안 새면 금액을 저 수도가에서 안 받는다는데?
네. 아, 그 얘기가 아니라 계량기 전 구간이 새면은 상하수도 사업소에서 고쳐주는 건데, 계량기 넘어 구간이 새는 거는 예, 본인 부담해서 해야 되는 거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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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본인 부담인 거.
보시죠.
소리가 삐삐 나지?
잠깐. 하나, 둘. 온수가 터진 게 아니네. 저기 공무소에다가 청구를 해보겠다고요?
어?
공무소에 청구를 해보겠다고?
아니, 연사무소에다.
면사무소에다가 얘기해보겠다고요?
어.
그런 지원 제도가 있으면은 좋겠다. 저도.
그렇지.
예.
아니요, 안 된대요.
그러니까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.
예.
안 되는 게 되게, 이제 안 되는 게 되게끔 하는 게 이장의 실력이야.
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 거 맞아요. 아니, 그 이장 실력하고 상관없어.
아, 그 이장 <laughs> 이장님이세요?
아니야, 이장이면 돼요.
예.
예, 예, 우리.
아, 글쎄 좀 해주면 좋겠는데.
그냥 빼지.
사 점 이야? 어, 다 찾아보자. 여기서 터졌나?
응?
뭔 소리야?
어, 물리려는 소리 아니야? 아니, 아, 오래.
화장실 공사 언제 하셨는데요? 어, 여름에 한번 볼게요.
여름에 했어요, 여름에.
이거 근데 여기 화장실이 지금 터졌네.
예, 예. 거기밖에 손댄 게 없으니까.
음, 그 왜 터졌는지는 열어보면 알고요. 제가 볼 때는 얼어 터졌을 확률이 높은데 한번 확인해 볼게요.
예. 예.
탐지보다 내시경 카메라 넣어서 찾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. 여기에서 T를 쓰셨네?
예.
야, 이거 뭐냐? 야, 학균아, 이게 뭔 상황인지 알겠어? 이게 왜 빠졌잖아요.
응.
이게 지금 밑에 이게 나무 토막이 보이잖아. <laughs> 그냥 여기다가 그냥 붙여놨구나.
그래.
이거 봐라. 완전히 빠져버렸잖아. 빠져버렸어. 어디, 어디 배관이냐? 이거 봐. 이게, 이게, 이게 빠졌잖아.
아,
이게, 이게, 이게 꽂혀야 되는데 빠졌어. 이거 빠진 거 맞아요. 왜냐면 얼어 터진 건 아니고, 빠진 거는 왜 그러냐면 여기 보면 이빨 물린 자국이 없잖아.
어,
이게 얼어 터진 거면, 예, 이거는, 이거는 설 낀 거예요.
그래, 그냥 끼워놓은 거야, 그냥. 응.
설 낀 거 맞아요.
어, 그냥 끼운 거.
음, 설 낀 거 맞고 이빨 자국이 하나도 없어요.
응.
네, 이건 시공하자가 맞습니다. 길이도 짧아, 좀.
어, 길도 짧고, 짧은 게 빠진 거야.
길이도, 길이가 짧아요. 그리고 제대로 껴지지가 않았어요.
응.
예. 어, 물리지 않았어. 자, 슬리브 하나 줘보세요. 오케이. 그리고 너트 하나. 가서 계량기 돌아가나 안 돌아가나 보자. 보수는 끝났습니다.
네.
어?
다 잡혔어요.
아, 멈췄니? 네. 계량기 멈췄습니다. 저기 빠져서 그런 거네요.
안 돌아가죠?
네, 멈췄어요. 여기는 조금 우레탄 폼을 싸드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힐티, 힐티 폼으로 좀 뭐 큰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좀 싸드리겠습니다. 네. 네. 백시멘트 넣는 것보다 네. 바이오 백색으로 쏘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요. 이게 타일이 떨어질 수 있거든. 그래서 이거 붙잡아 줘야 되는 거예요. 작업이 잘 됐습니다. 그리고 다행히 비슷한 타일이 있어서 이렇게 마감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충주 누수탐지 현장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